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새벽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매우 대조적인 두 가지가 한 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는 염소 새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를 엮는 하나의 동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지나친 소유욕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나의 토지, 나의 열매라고 소유권을 주장하고 그것을 전부 내 것으로 아는 순간 나는 하나님께 아무것도 안 드립니다. 근데 성경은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합니다. 아깝죠. 그러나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네 욕심과 너의 집착과 너의 우상 숭배로서는 행복할 수 없다. 네 소유로서는 행복할 수 없다. 하나님의 소유인 줄 알 때, 하나님께 드릴 때 행복해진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우상을 빼어내지 않고는 행복할 수 없습니다. 도박 중독에 빠진 사람이 도박을 끊기 전까지는 행복할 수 없습니다. 술 중독에 빠진 사람이 술을 끊지 않고는 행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기 집착과 욕심과 자기 뜻, 그것이 비록 선하다고 하는 정치적 견해라든지 또는 그것이 옳다고 여겨지는 것마저도 내가 이룰 수 있고 내가 내 소유로 삼기 시작하면 행복할 수 없습니다. 불행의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하나님께 빼어 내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소유인 줄 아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실상은 아무 소유욕도 아무런 우상도 빼어내어 하나님께 드린 적이 없고 자기 소유를 드린 적이 없는 사람은 사실은 아직 믿음이 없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소유를 아직 빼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염소 새끼를 내 염소 새끼입니다. 내 어미 염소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내 쾌감, 어, 아주 맛있게 염소 새끼를 먹는 법을 발견했습니다. 어미 젖으로 삶는 것이죠. 그러면 너무 그 식감이 좋고 맛있습니다. 그 행위를 내 것이니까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염소 새끼를 어미의 젖으로 삶는 행위가 너무 잔인하다는 것입니다. 너무 지나친 소유욕이요 내 쾌락이라는 것입니다. 어미의 젖으로 삶아 어미의 젖을 먹고 살아야 할 그 염소가 어미의 젖으로 삼겨져 죽는다는 것이 얼마나 잔인한 일입니까? 사실 인간의 소유욕과 집착과 맛있는 것을 향한 갈망이 때로는 너무 지나칠 때가 있습니다. 소를 맛있게 먹기 위해서 피를 제거하기 위해서 산채로 소를 피를 다 빼 죽인다든지, 개를 맛있게 먹기 위해서 몽둥이로 때려 목매 죽인다든지, 내 쾌락을 위하여 남을 이용한다든지, 악덕 기업주가 되어 종업원들이 어쨌든 자기 삶의 유익을 취한다든지, 죽어가는 사람을 돌보지 않는다든지, 내 쾌락과 내 소유와 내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서 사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은 경고합니다. 공동체, 지구, 인류는 하나님의 창조하신 것입니다. 내 소유가 아니지요. 내 소유가 아닌 것을 내 소유로 알기 시작하면서 불행이 시작됩니다. 내 몸조차도 하나님의 소유이며 내 재산과 내 자녀 모두 하나님의 소유인 줄 알 때 하나님께 드릴 수 있고 자비를 베풀 수 있습니다. 여기서 비교는 금물입니다. 다른 사람은 더 많이 가졌는데요. 다섯 달란트를 가졌는데요. 저 사람은 두 달란트 가졌는데, 에이, 나는 한 달란트밖에 없는데 요거라도 잘 갖고 있어야지. 누굴 줘? 누구에게 베풀고 누구에게 하나님께 드려? 이거밖에 안 주셨는데.
이러한 비교와 시기와 원망이 우리를 파괴하고 결국 하나님께도 사람에게도 자비를 베풀 수 없는 불행한 존재로 만들어갑니다. 각자의 은사와 경륜과 섭리를 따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빼낼 때 하나님의 채우심을, 만족과 행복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주님의 소유된 줄 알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 소유를 빼낼 수 있는 믿음을 주소서. 자비를 베풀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